내오샘이 주가가 매수 신호가 들어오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분량을 만들어 내려나 라는 생각이 이제 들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 뭐 가볍게 좀 말씀드리면 이 매수 신호 들어온 다음부터는 상승이 아주 크게 나온다 라는 거 그냥 잠깐 짧게만 좀 보여드릴게요. 일정 실로자 일정 실어 매수 신호 들어오고 시간 지나서 세력들이 매집한 이후에 1 2 3 4연속 상한가 가버렸습니다. 그냥 뭐 대충 요 정도만 이야기를 드려볼까요? 뭐 아니면 또 5성 첨단 소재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매수 신호 들어오고 상승 매수 신호 들어오고 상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오셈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 분량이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좋은데 일단 몸통상으로 6구관을 돌파해줘야 아, 요게 차트상 아주 빠른 상승을 연출할 수 있다라는 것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혹은 갭을 한번 주면서 이 몸통상 가장 높은 가격을 시가로 달성한 이후에 네, 장중에 음봉 내렸다가 아래 꼴이 달고서 장 후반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도 이 빠르게 상승 가능하다. 어, 대충 이 정도 패턴 여러분도 알고 계시고 지금 네오셈에서 중요한 건 이러한 뭐 차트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지금 네오샘 같은 경우에는 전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네오샘의 문을 쿵쿵쿵 두드리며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왜 그런가 하니 자이 뉴스를 여러분들 함께 읽어 볼까요 국내 반도체 후공정검사장비 전문기업인 네오샘의 주가 팔팔 끓고 있는데 일단 외국인과 기관이 대량 매수에 나서고 있는 상태이고 현재 네우샘은 cxl 관련해 가지고 제품 양산 본격화 자 요거 이슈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추적 관찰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ssd 관련해 가지고 이전부터 뭐 매출 잘 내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이랑은 상관없죠 자 그렇다면 지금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이 부분이라는 거예요 네우샘이 반도체 후공정에서 최근 s f a 반도체 등등 후공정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잘 올라가고 있죠 자 여기에서 이 후공정에서 상당히 주목받고 있다라는 건데 왜 그러냐면은 자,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가 이번에 엔비디아에다가 HBM 신규로 납품하게 됐죠. 그러면은 더욱 더 후공정에 대해서 빡세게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추가로 요 인텔 같은 경우에도 이거 뭐 부도 나니 뭐 어떻게 되니 했는데 엔비디아가 다 이거 먹어치워버렸습니다. 그죠? 엔비디아가 인텔 먹어치우면서 이제 CPU와 GPU가 합쳐지는 어떤 AI 반도체의 대전환이 일어나고 있는 순간인데, 자, 이 상황 속에서 이 인텔의 문제도 파운드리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약간 이런 쪽으로 기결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끝나고 나서 해야 되는 게또 뭐예요? 반도체 후공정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에 이제 추가로 엔비디아가 최근에 오픈 AI에다가 투자를 강하게 하게 됨에 따라서 AI 반도체 시대는 본격적으로 아주 빠르게 개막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엔비디아가 오픈 AI에 투자하는 거, 자 그래서 데이터 센터 AI 서버 클라우드 시장이 점점 급성장하고 있다라는 내용 방금 말씀드린 거죠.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앞으로 지금 SSD 품질 보증 뭐 이런 거 그리고 반도체 검사 장비 뭐 이런 여러 가지 분야들 후공정 부분들 강조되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네오셈의 주가 또한 점점 벌크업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다면. 지금 뭐 차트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라는 걸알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타점을 잡으려면 차트 중요하죠. 그래서 정상 어, 중후반부에 여러분들께 전략적인 부분 아주 상세하게 전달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현재 적정 가격이 얼마인지 이거 계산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야 얘가 이 밑으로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잡아야 될 건지 아니면 지금 당장 하루라도 한시라도 빠르게 더 잡아야 하는 건지 이거를 판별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적정 가격 일단 함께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자고요. 바로 이게 제 제가 만든 가치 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 평가를 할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보평가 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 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개 검색을 한번 해 보시면서 공부 정말 쩍! 끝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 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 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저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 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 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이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으로 적정 주가라고 네글자만 문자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잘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두었죠 아까 메디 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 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신호 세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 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신호 주가 상승해 주는 모습이고요 sos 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전자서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이제 일목균형표를 추가해서 대응법을 좀 살펴보자면 자 지금 보시면은 파란 구름 돌파 이후에 눌림이 나왔는데 원래 한 이쯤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장기 평선 바로 위에서 제지 나오는 모습이라서 자요 안에서 한번 정도의 파동이 이렇게 나와주면은요 이거는 아주 큰 상승을 연출해 나갈 수 있다. 이제 일단은 하방으로의 위험성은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할수 있겠는데 일단은 그래도 요 가격은 이탈 금지라는 이야기까지 적어드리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 대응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30만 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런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 드리도록 할 거예요 010-5741-11740 번호로 구독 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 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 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HJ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HJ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우리는 빨노파세 가지 신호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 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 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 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 보니까. 대략적으로 25년도 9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9월이 되기 직전 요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 있고 이 자리가 7,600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PER 기준으로 8,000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하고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수 있는 겁니다. 어, 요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아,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나가면서 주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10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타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 번호로 구독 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 불에서 파란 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아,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 7월 21일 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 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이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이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 퍼퓸 하더라, 오버 슈팅을 내더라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 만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해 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해 보셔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 나가는 거. 010-574-11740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100% 무료로 어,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100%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 주실 거니까 어, 100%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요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 기준을 가지고 대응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